샤워의 혁신 3종 완벽한 필터로 피부를 보호하는 샤워기 종류 비교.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글랑앤 정수 샤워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설치가 엄청나게 간단해서 기존 샤워기에 돌려 끼우기만 하면 끝. 압도적으로 깨끗해진 물줄기에 깜짝 놀랐네. 필터 3개나 포함되어 있어서 오래 쓸 수 있고 수압도 3개 나오면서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러움. 해외여행에도 필수템이라더니 이젠 나도 챙길 예정임. 가성비 최고의 편리성까지 완벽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ORGANIKO 5단 조절 필터 샤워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물줄기를 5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서 깔끔한 샤워까지 가능하고 필터링 기능으로 녹물 걱정 없어서 마음에 듦. 손쉽게 물을 끄고 켤 수 있는 스탑 버튼도 있어서 편리함 폭발. 메탈 그레이 디자인으로 욕실 인테리어까지 챙김. 여분 필터 5개까지 포함되어 교체 부담도 줄어듦. 무게도 가볍고 설치도 간단하니 누가 봐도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코멧 홈 파워수압 필터 샤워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진짜 수압이 세긴 세다. 미세한 구멍으로 물줄기가 시원하게 뿜어져 나와서 머리 감을 때 스트레스가 싹 풀리는 느낌임. 게다가 필터가 무려 3단계로 되어 있어 피부에 불순물 걱정도 없고 교체 주기도 눈으로 확인 가능하니 관리도 쉽다. 설치도 간편해서 기존 샤워기만 교체하면 끝나는 수준. 여행에도 강력 추천템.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